잠시만요. 누가 영웅템 시대 좀 봐달라고 하거든. 오늘 재미 보신 분께서 이 형, 저 형 한 번 더 하려 그러나? 승부사 형 있잖아요. 아까 재미 본 형. 5개 정도 하자고? 뜨면 뽀찌 준다고? 이거 전설연금속이나 나왔으면 좋겠다. 나 여기서도 잘 뜨면은 진짜 이 형 촉 인정. 좀 떠라. 야, 희귀연금석. 어? 아, 이 형 촉 진짜 미쳤다.
전설로.
야, 이 형 촉 진짜 미쳤네. 나 닭살 돋는다. 야, 이 형이랑 4대 족빠진다. 와. 야, 이 형 진짜 무당이야? 와, 진짜 대박이다. 야, 내 석 제대로 살려준다. 고마워, 진짜. 아, 나 이제 울컥 할라 그러네. 잠시만요. 아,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아, 눈물이 나네. 감정이 좀 올라와가지고 죄송합니다, 여러분들. 이걸로 뭐를 할 수 있냐면은 형들 설명드리면 신화증표를 바꿀 수가 있어요. 10%를 찍으면은 신화증표 1레벨을 3개 주거든요. 그러면은 근댐 3. 10% 찍으면 근댐 3. 족빠지죠, 형들. 뜨면 4배, 뜨면 8만, 대당 4배로 25%거든? 뜰 때 되기도 했어. 25%면 4배 맞지 않나? 난 떠도 좋아. 안전하게 하는 거니까. 일단 그 형한테 물어볼게. 아, 근데 이 형은 너무 손이 좋아가지고. 두 번 한다고? 아, 두 번 한다는데 저 형? 일단 이트 할 거를 보내주셨거든요. 아, 이 형 존나 뜰 것 같아. 갑니다. 첫 번째 도전. 첫 번째 일단 실패. 첫 번째. 와, 이 형 또 벌었다. 말이 안 된다, 이 형. 형 또 벌었다. 야, 이 형 진짜 존나 승부사네. 저 형 진짜 대박이다. 끝내 여러분들 끝내 해냈습니다. 토템을 공명 강화 20, 15가 제 신섭에서의 공명 마지막일 줄 알았거든요. 아, 이거 하다 보니까 되더라고.
공묘가 짜세 인정? 진짜 힘든 거거든 형들. 신섭에서는 이게 보통이 아니요. 이제 다음 들어가는 거는 15%, 15%에 8개 들어갑니다. 지금 거래소에 3,500에 올라와 있거든. 3,500 8개. 한 번 도전에 28,000 다이아. 근데 15%잖아요. 7, 20만 다이아다. 20만 다이아. <laughs> 이래형이랑 1대1 하자고? 지금은 여러분들 질 수밖에 없어. 아이템 때문에. 아, 한번 해볼까? 계시나요? 아, 창수야! 하지마! <laughs> 도발하지마! 제발. 수삼이 형이 이래형 껍질 벗긴다. 아니에요. 아, 아니에요, 형님. <laughs> 누가 그런 잘못된 정보를. <laughs> 갑니다. 많이 왔다. 턴 운이 좋았어요. 가자. 아, 이거 완벽하게 줬다, 이거는. 자, 일단 1대1. 1대1. <coughs> 씨발. 자, 일단 1대1. 좀 턴이 야무지게 들어가네. 예.
리니지 장난이 아니야. 리니지 장난이 아니야.
알리니지 장난이 아니야. 역시 강력하구만. 간다. 많이 따라왔다. 다 왔다, 씨발. 1억만 더 쓰자. 수삼아, 좀만 힘내자. 1억만 더 쓸게요. 나에겐 보스론이 있다. 나에겐 보스론이 있다. <laughs> 운이 좋았습니다. 자, 가볼게요, 또. 뱅가드? 칼 뺄게, 칼 뺄게, 칼 뺄게요.
잠깐만, 창수야, 디코 켰는데 뭐라고?
1억 입금하냐고 지금 바로.
아니, 잠깐만. 아니, 잠깐, 진정해. 진정해.
나 흥분돼서 안 되겠다. 잠깐만 있어봐.
아니, 하지 말라고! 안 한다고! 아, 6초 턴 뭔데?
이겼어. 걱정하지 마.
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운이 좋았습니다.
이력률로 너 뭐 되냐 이 개새끼야. 만 원을 더 해라.
야, 씨발, 잠깐만요. 야, 창수야, 너 왜 자꾸 도발하는 거야? 나 힘들어! 못 써!
뭐 어때 임마. 어차피 쓸 건데 쪄요 멍청아.
아니까 왜 자꾸 도발을 하냐고, 씨. 나 힘들어.
올해 목표가 말했잖아.
뭐, 빚 10억 만드는 게 진짜 목표야?
어.
<laughs>
기업은행 맞지?
아니야, 기업은행 아니야. 계좌 바꿨어. 아직도 강해질 게 솔직히 많아요. 이제 무기, 큰 걸로 무기, 망토, 그 다음 장갑. 망토도 총사로 갔을 때 망토, 총사 최고 망토 준비해놨어요. 그리고 이제 각종 템컬렉 한 개만 올리면은 올라갈 수 있는 것들도 되게 많고요. 수호성도 다음 이전 때 여기까지 뚫을 거고.
수삼아, 브금 하나 틀어봐.
아니야, 잠깐만.
브금 하나 틀고 임마.
아니, 잠깐만, 형들. 야, 이걸 왜 보내주는 건데?
뭐냐 임마. 시원시원하게 수삼아. 뭐 어차피 천천히
형들, 창수가 진짜 1억 보내줬어요. 아, 이걸 왜 보내주냐고! 야, 아니, 진짜 1억을 보내면 어떡해!
시원시원하게 해라고 수삼아. 뭐 이자는 괜찮아. 어차피 뭐 이제 10억 치려면 얼마 남았냐?
아니, 씨발. 야!
아니, 개쩐다가 아니라 어차피 빌려준 건데 왜요 형들.
이 씨발, 나 진짜 얼마. 이게 8억 됐네, 씨. <laughs>